사도행전 20장 21장에서 사도 바울은 3차 선교여행을 마치며 예루살렘으로 향합니다. 예루살렘에서 있을 환난과 고난에 대하여 성령님께서 증언하시고 또 다른 사람들도 예언합니다. 이에 사도 바울의 일행은 사도 바울에게 예루살렘으로 가지 말라 말립니다. 그러나 그의 마음을 돌리지 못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그리스도인이 받는 고난에 대하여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째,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고난은 이상한 것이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 잘 믿으려 하는 사람에게 고난은 당연한 것입니다. 잘 믿으려고 몸부림치지 않으면 고난을 받을 이유가 없습니다. 둘째, 예수 믿는 사람들은 고난을 피하지 않고 오히려 고난을 향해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그 고난의 길이 예수님께서 가신 길이요, 예수님께 가까이 가는 길이요, 예수 닮는 길이요, 고난 후에 계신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께서 준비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21세기 하나님의 교회를 향한 핍박과 고난은 더해지면 더해졌지 덜하진 않습니다. 고난이 더해질수록 하나님의 교회는 고난을 피하지 않고 고난 속에서 예수님께 가까이 가고 예수님 닮아가야 합니다. 오늘 이렇게 기도합니다. 고난을 피하지 않고 고난 중에 예수 따라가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